안녕하세요, 바이크포워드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모델은 도마니 SL6 105Di2 52 사이즈 모델입니다. 기존 가격 599만원에서 200만원 할인된 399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품의 특징이라고 하면 12단 전동 구동계가 들어가 있고 크랭크는 50에 34T, sprocket은 11에 34T로 1대1 기어비가 나와서 웬만한 uphill은 다 올라갈 수 있는 기어비가 나옵니다. C튜브, C포스트 쪽에 아이소스피드가 도마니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고 노면 진동과 충격을 획기적으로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down tube에 storage box가 있어서 공구나 튜브 등 용품을 쉽게 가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도마니의 geometry는 endurance 자전거답게 안장에서 handlebar까지 거리가 짧고 handlebar 높이 또한 높아서 road를 타고 싶은데 공격적인 포지션의 자전거들이 겁나셨던 분들께 더욱 추천을 드립니다. 도마니 SL6 52 사이즈의 경우 재고가 거의 다 소진이 됐고 매장에 딱 한 대 남아 있습니다. 트렉 아이소스피드의 편안함, endurance geometry를 찾으셨다면 늦기 전에 매장 방문해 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이크포워드였습니다.